성남시 의료원 병원교회는 병들고 아파하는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그들의 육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병까지도 함께 치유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는 그러한 병원교회입니다. 제가 이제 신후의 예배를 인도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그렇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기독교 원목실이 세워지기까지 자기네들이 눈물 뿌리면서 십 년을 기도해 왔었노라고. 날마다 이게 하나님 은혜로 제가 이곳에 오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병원 사역의 첫 시작은 환자들 라운딩입니다. 그래서 수술 환자들, 입원한 환자들, 호스피스 환자들을 제가 이제 라운딩을 하고, 그 환자분들이 질병으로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너무 힘들어하실 때 심령이 최고 가난해지시거든요. 그래서 어떤 다른 곳의 선교적인 장보다도 신앙의 도움을 굉장히 절실하게 요구되는 것이 이 병원 교회가 갖고 있는 어떤 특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전에는 아휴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하다가 여기 실려올 때에도 나는 거의 포기 상태였었어요. 내가 내 자신이. 근데 목사님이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오신 거예요. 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이제 얘기를 하게 됐는데, 그리고 항상 몸에다 대게 저게 쓰고 다리 이렇게 대고 <laughs> 기도해 주시고 그러는 게, 아휴, 내, 내 식구라도 저렇게 안 하실 텐데, 그런 것도 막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우, 나 이게 이런 내가 환대를 받아도 되나 하다가도, 아유, 내가 잘, 잘해야겠다. 세상 살면서 나도 이렇게 남한테 말 한마디라도 베풀고 사는 그런 사람이 되게 됐다. 그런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주일에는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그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많은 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그런 주일 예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너무 완강하셨고 속된 말로 교회 가면 밥을 주니 떡을 주니 이런 말씀까지 하실 정도로 아버지가 되게 완강하셨는데, 근데 그러시면서 하나님을 영접한 게 제일 감사한 일 중에 하나지요, 저한테.
이제 성경도 잘 못 읽고 이제 뭐, 뭐 보이는 것도 잘 못되지만 마음적으로 정성을 다 들여서 하고 있어요. 여기 처음에 와서 이게 발마사지도 해주고 또 저기서 봉사하는 양반들이 그냥 물에다 전서 와서 해주시고 그런데 거기서 감동을 받아가지고 뭐, 이 기회를 댕기게 돼서 뭐 말할 것도 없어요. 그냥 처음 받으라고 하느님만 잘해주면 돼요.
어, 선한목자교회에서 우리 훌륭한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그런 환자와 환자 가족들을 어, 용기를 주고 어, 위로해 주신 그런 기회를 맞게 돼서 어, 의료 원장으로서 저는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성남의료원 많이 응원해 주시고 환자들의 가족들을 위한 또 많은 위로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성남시 의료원에 속한 교직원들과 우리 환우와 가족 모두가 다 복음화 되어질 때까지 뭐라 그럴까요? 예수님의 푸른 계절이 오게 한다 그럴까요? 하나님을 최고로 기쁘시게 하는 그런 병원교회가 되도록 어, 여러분들의 성원과 물질적인 후원 그리고 계속적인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